엽떡 제일 매운맛 분모자 떡볶이로 주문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엽떡. 엽떡 전보단들 나와보세요. <laughs> 엽떡 제일 매운맛 분모자 떡볶이로 주문했어요. 이제 떡 빼고 분모자 떡볶이가 되길래 분모자 떡볶이로 하고 당면 추가했고요. 제일 매운맛 얘는 계란찜이랑 주먹김밥입니다. 당면 쿨피스. 일단 치즈랑 어묵부터. 잘 먹겠습니다. 분모자. 맛있는데 당면 여기 있다.
여러분, 저는 엽떡을 떡을 먹으려고 먹는 게 아니에요. 당면 먹으려고 먹는 거지. 주먹김밥?
삼소세지. 분모자도 여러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조금 단단하고 엄청나게 씹을 게 많은 분모자예요. 막 식은 떡 같은 분모자? 엽떡은 얄땅이다. 이렇게 김밥에 비빔밥.
마지막. 네, 잘 먹었습니다. 엽떡! 오랜만에 먹어도 엽떡 맛이에요. 맛있어요. 맛있는데, 분모자 떡볶이는 분모자 식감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저는 당면 볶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얇은 당면 볶기 아예. 아무튼 진짜 맛있게 먹었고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았습니다.
네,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서 끝.